화성 용주사에 와 있습니다. 용주사. 정조 사도세자와도 관련이 되죠.
이것도 써야 돼요.
내가 쓸게, 엄마는.
네.
이거는
그것도 체온이에요.
체온이에요?
이거 어떻게
정상입니다.
몇 시에요, 엄마?
어? 네, 이렇게. 모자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. 정상 체온. 네네.
광주 엄마 네, 몇 번이나 됐나 모르겠어.
잠깐만요. 다 했어요? 네. 네. 정조하고 사도세자와 관련이 되는 용주사에 와 있습니다. 용주사. 그분들하고도 관련이 돼서 유명한 절이기도 하지만 실제로도 절의 격이 굉장히 높다고 합니다. 뭐 이 경기도 남부 지역에 뭐 백 몇십 몇 개사를 말사로 거느리고 있는 본사 교구, 뭐 무슨 무슨 교구 본사라고 제가 알고 있습니다. 그러니까 굉장히 높은, 격이 높은 절인 거죠. 아, 이게 바로 이제 홍살문. 홍살문. 그러니까 절에는 잘 설치하지 않는다는 홍살문. 특히 그 가운데 삼지창. 저거는 이제 절에서는 잘 안 둔다는 건데, 이제 여기는 이제 일반 절이 아니기 때문에 이제 말하자면 그 관념적인 거지만, 이제 사도세자의 를 위한 궁전 뭐 이런 개념이니까, 예. 이렇게 홍살문을 설치한 겁니다. 예.
네, 여기도 그렇게 되어 있네요. 네. 용주사에는 호성전 건립하여, 호성전은 불타버렸죠. 안타깝게도 사도세자 혜경궁 홍씨 정조대왕 효의왕후를 모시고 왔다. 1907년도에 됐다. 1920년대에도 저 정도로 큰, 네. 1920년대 추정인데 그때도 저 정도니까 정말 대찰이죠. 예. 대찰은 대찰이로되 조금 특이한. 예. 여기가 이제 문인데 뭐 판문, 예, 일부러 조금 이렇게 비껴서 영혼이 자유롭게 드나들 수 있도록 했다는 판문. 여기는 이제 혜경궁 홍씨의 무슨 문학비인데 좀 내용이 많은 것 같으니까 일단 나가는 길에 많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 보니까 금주금연, 아, 요거는 뭐 현대에 쓴 거겠죠. 자, 이 판문이네요, 판문. 예, 일부러 좀 비껴서 만들었다는데, 예, 잘 모르겠습니다. 한국 33 관음성지 제3호 용주사. 예. 보천루, 아, 천보루, 천보루. 이렇게 행랑채를 둔 것도 일반적인 절의 양식과는 좀 다르다고 하네요. 예, 석탑. 예. 자소일성 천지경이라, 고륜독조 강산정이라, 심득동시 조종지하니. 어디 보자. 전지조인 천세하고 총장가 총목방중 대석가하니 직귀조사 제운산이라. 네. 여기 마지막에 그 직귀조사 제운산이라는 말은 어쩐지 불교보다는 좀 도교적 그런 뉘앙스가 느껴지는데요. 네, 모천일육세라 모년 상우 80아라. 네, 다 효도랑 관련된 얘기로군요. 욕지사에단하니 명진시 분리하고 후대 동풍 자유 취하나. 네, 일일이 해석하지 않겠습니다만, 예, 효행에 관한 얘기네요, 보니까. 예.
이 바위가 원래 옛날 바위 모양이네요. 옛날 바위고, 이제 요게 이제 요거는 이제 현대에 그대로 번떠서 만든 것 같고요. 저기가 대웅보전이고요. 아, 좀 저리긴 하네요. 네. 이제 여기 와서도 이제 꼭 무엇을 본다기보다는 이 절의 의미를 생각하는 거죠. 뭔가 이렇게 뭐 사람들 이렇게 이름을 잔뜩 써놨네. 뭐 기부한 사람들인가? 그러겠죠? 뭐 기부한 사람들, 시주한 사람들. 네. 당간지, 지금 당간지주라고 하나 저걸? 네. 저기 누군가가 영정을 가지고 오는 걸 보니까, 네, 무슨 명복을 비는 행사를 한 모양입니다. 관음전에서. 네. 천불전이라. 사진 촬영 금지니까 이제 끄겠습니다.